목포는 인구 25만 명이 살고 있는 대한민국 남단에 위치해 있는 중소도시입니다. 행정구역상 목포시에 속하는 섬은 간척사업으로 육지와 연결된 사막도를 제외하면 고하도, 허사도, 율도, 장자도, 달리도, 외달도로 총 6개입니다. 고하도와 허사도는 목포 신항만이 건설되면서 영암군을 통해 육지와 연결되었습니다. 그리고 외달도는 2004년에 사랑의 섬이라는 테마로 문을 연 이후 가보고 싶은 섬과 우리나라 아름다운 100대 섬에 선정될 만큼 목포에 속한 섬들 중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. 바다와 산책로, 갯벌과 낚시, 여름철 휴양지로 느리게 느리게 흐르는 외달도의 시간.
슬로시티 목포.